바로 여기 현수막에 홍콩 국가안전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단어가 중국어로 공식적인 명칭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대로 읽자면 香港国家安全法입니다. 香港国家安全法反对. 자, 여러분, 우리도 구호, 구호를 한번 외치겠습니다. 홍콩 국가안전법 반대한다! 홍콩 국가안전법 반대한다! 홍콩 국가안전법 반대한다! 홍콩 국가안전법 반대한다! 이십일 세기에 참으로 어이, 어이없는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미 이십 세기에 공산당들은 다 무너졌습니다. 이 지구상에 사회주의는 실패한 이념으로 영원히 지구상에 사라지는 듯 했으나 어처구니 없게도 이십일 세기에 중국 공산당이 자유를 갈망하는 칠백만 홍콩 시민의 그 자유에 대한 열망을 탄압하고 있습니다. 언론에 보도된 것만 무려 삼백 명이나 체포 및 구금되었고 얼마나 많은 사상자가 났는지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참 안타깝게도 해외 언론들은 모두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만 우리나라 언론만 홍콩에 대해서 함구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유에선지 알 길이 없습니다. 이 정권 자체가 그렇게 민주화를 열망하고 민주화를 주장하고 민주화를 주창하던, 그래서 자유민주주의를 그렇게 우리 국민들에게 세뇌시키고 강요했던 그 민주화 세력들이, 칠백만 자유 홍콩 시민들이 공산당 폭압에 자유를 빼앗기고 있음에도 이 정권과 언론들은 모두 침묵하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나라의 국민의 절반은 보수주의자, 우리나라 국민의 절반은 진보주의자입니다만 우리나라에서 소위 말하는 좌파, 진보 이 세력들의 목소리만 담아내고 있는 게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일부 몰지각한 오일팔 단체 같은 이 기득권 단체들이 홍콩 민주화 운동을 마치 사십 년 전에 오월 십팔일 광주에서 있었던 광주 사태와 맞먹는다면 그런 언론에 호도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광주 사태마저도 우리 국민들은 의혹이, 의혹을 계속 제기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이제 우리 정부와 언론들은 대답해야 될 겁니다. 무엇이 진정한 민주화고 무엇이 진정한 자유, 홍콩 시민 칠백만 시민들을 지키는 일인지 이제 이 정권과 언론들은 분명히 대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이게 차가 나가야 돼서 잠깐만요.
우리 자유 대한민국 국민들은 오천이백만 국민들은 공산당을 반대합니다. 우리 국민들은 공산당을 싫어합니다. 우리 국민들은 칠십 년 전 공산당들로부터 수없이 많은 우리 국민들의 목숨과 우리 국군 장병들의 생명을 빼앗겨버린 이력이 있는 국민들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도 팔십 넘으신 노모께서 십팔 세, 십칠 세의 나이 때 공산당과 맞서 싸우던 여학도병도 계십니다.
오토바이 나가요.
지금 우리 국민들은 그들과 치열하게 싸워서 살아남아 결국 자유민주주의 체제 안에 세계 십 강의 강제 경제 대국을 만들었는데 안타깝게도 지금 우리는 이십일 세기에 바로 이웃 국가 중국의 공산당의 횡포에 지금 우리나라도 시달리고 있습니다. 공산당의 독재와 폭압은 이제 역사 속으로 영원히 사라져야 할 때가 온 것입니다. 공산당은 이미 이십 세기에 실패한 사상, 실패한 이념으로 이미 막을 내린 이념입니다. 이제 자유 대한민국에서 사회주의자, 공산주의자, 또 공산주의를 채택한 나라들 모두 절교의 단순간도 곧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유 대한민국의 국민 여러분, 칠백만 홍콩 시민들은 홍콩 시민들만의 몫이 아닙니다. 그들이 만약 중국 공산당에 의해 폭압당하고 자유를 뺏겨버린다면 그 다음 순서는 바로 다름 아닌 북한과 국경을 맞대고 있는 바로 우리 자유 대한민국일 겁니다. 지금 이미 사일오 총선 때 북한, 중국이, 중국이 개입했던 정황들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Follow the Party라는 이진법 수학을 대입하니 Follow the Party라는 중국 공산당의 명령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미 중국 공산당은 우리나라 여론을 획책하고 있고 또 더 나아가서 선거에까지 개입한 정황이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자유 대한민국 안에 절대 공산당의 공짜도 살아 숨쉬지 못하게 만들어버려야 됩니다. 칠백만 자유 홍콩 시민들을 지키는 것이 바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일이라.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그들과 함께 할 것입니다. 홍콩 자유 국가 보, 아, 뭐야? 홍콩 국가안전법 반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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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앞에서 저 웃지 마세요. 홍콩 국가안전법 반대한다! 홍콩 국가안전법 반대한다! 홍콩 국가안전법 반대한다! 중국 공산당은 홍콩 시민들 무력 탄압 즉각 중단하라! 중국 공산당은 홍콩 시민 무력 탄압 즉각 중단하라!